예, 형님 이백오십만, 이백오십만만 딱 그 정도만 있으면 일단 어떻게 해서든 될 것 같긴 해요. 야, 맞다. 장인의 돌 하나 더 사야 되지 않나? 오철 때문에? 아, 잠깐만. 오철이 장인의 돌 하나, 쇠조각 다섯 개?
신규근님 별풍선 한 개 큐큐큐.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어묵행님 방송 감사님 키키키키으.
사백! 와, 뭐야! 야, 마이킹 사백? 어, 감사합니다. 어, 어, 형님, 감사합니다. 대출이 가능할까요? 얼마? 아, 형님, 저 막, 얼마를 빌려야 되지? 잠깐만. 세 명 한 그 정도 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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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이거 안 돼요! 아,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아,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아, 이건 못 갚아, 이건 못 갚아. 아, 진짜 이건 못 갚아. 야, 안 돼, 안 돼요. 형님. 아! 안 돼, 안 돼! 안 돼요! 형님! 아, 이거, 이거 안 되는데요. 여러분들, 비창 형님한테 칠백을 빌렸는데, 오기창 성공하면 칠백 까준다 해가지고, 예. 쓰리, 투, 원! 갑니다! 삼십! 커버! 연위팔찌 들어가자. 갑니다. 이트 연속이에요, 여러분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산삼 먹었고요. 쓰리, 투, 원! 갑니다. 갑니다. 일단 일 트! 제발! 갑니다! 일단 실패! 다음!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이번에 뜨면 돼. 이번에 뜨면 돼. 나 다시 못 올라간다. 나 다시 못 올라간다. 아. 아. 나 다시 못 올라간다. 일 승 삼 패. 제발! 부탁합니다. 부탁합니다. 제발. 갑니다. 가자! 야! 다시 빚쟁이의 삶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예. 다시 빚쟁이의 삶으로. 여러분들 두 배 펀딩은 없으시죠? 성공시 두 배 펀딩은 없으시죠, 형님들? 성공하면 혁명이긴 해요. 성공하면 혁명이긴 한데 혹시
메스파크님 별풍선 열 개.
이백만 점 그냥 주시고 성공하면 사백오십. 약간 이거라서. 근데 지금 재물 두 번 들어가긴 했어요. 예.
가자. 일시 백천만 십만 백만. 황투는 나중에 가야죠. 예, 나중에. 음. 어. 세명 팔찌 백오십 바입니다. 아, 저걸 봐서라도 성공해야 돼. 어. 보무 좀. 갑시다. 제발, 제발 부탁합니다. 제발! 이번에 진짜 뜨고! 보상해주고, 우리 투자자들! 자, 쓰리, 투, 원! 갑니다. 갑니다! 준비됐습니까? 갑니다. 제발, 제발, 제발. 간절하다, 간절하다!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으아! 어! 일투 고고? 아유, 우리 이게 무슨, 어! 야, 세 명 누구였더라? 야, 어디야? 야, 세 명 어디야? 오철 있는 분 있어요? 오철 있는 분? 오, 오철 내 거랑 교환 좀 해줘. 삼만 전 줄게. <laughs> 아, 이거 오철, 씨발, 이거 오철 때문인 것 같아, 아무래도. 어. 야, 이걸 따라와 주셨네? 어, 감사합니다. 시안 도적님. 시도! <laughs> 산삼, 예. 이 정도면 주라. 이 정도면 주라. 다음번에 시세요? 다음번이 없을 수도 있는, 이거 악담 아니야! 아, 이거 악담이잖아, 이거! 이 악담? 아니, 이 악담 극복해줄게. 어.
짜잔.
갑시다.
제발 이번에 뜨면 뜨면 그만이야. 저 진짜 더 이상은 못할 것 같아요. 아, 잠깐만. 이렇게 가자. 이제 더 이상 조정 없습니다. 예. 오독상 갈게요. 난 이 배열이 좋은 것 같아. 난 이 배열! 아니야, 아니야. 이 배열로 하고 싶어요, 여러분들. 이 배열로. X 한번 크게 외치고 가자. 나가! 씨발. 야, 바로 저 새끼 제물로 바치고 갑니다! 쓰리! 투! 원. 갑니다. 갑니다! 제발 여기서 이번만큼은 제발 제발 너 뜰 거야 뜰 거야 뜰 거야. 간절히 바람에 이루어진다. 뜰 거야 뜰 거야. 제발 제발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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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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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아, 이거 맞나? 이게 맞나? 이거 실패하면 여러분들 저 그냥 귀신같이 떠날게요. 이건 진짜 이해를 해주세요. 예. 저 진짜 이거 실패하면 귀신같이 떠나겠습니다. 그냥 살 자격이 없는 놈이다. 음. 이번에 띄운다. 갑시다. 가겠습니다. 딱! 이 try 가능하고요. 여러분들 더 이상은 나도 다음 길이 없어. 여러분들 다음 길이 나한테는 없어. 쓰리 투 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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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갑니다. 던져! 가자! 바로 가. 바로 가. 우리 살아야 돼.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어쩔 수 없어. 바로 가. 뜰 거야. 뜰 거야. 뜰 거야. 뜨는 병신이 되자. 안 뜨는 병신보다. 갑니다. 성공! 아!
야! 와, 드디어 진짜. 아, 고맙습니다. 와. 근데 진짜 지금 감격의 순간인데 자꾸 빚 갚으러 가자고 하지 말아주라, 형들. 잠깐만 씨발 심취해서 즐기자. 아직 현실에 다가가기엔 나 좀 힘들어. 아, 나 아직 현실에 그렇게 가까워지기엔 나 지금 힘들어. 어, 잠깐만 즐기자. 잠깐만 즐길 수 있잖아.